BMW 도이치모터스 유튜브 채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카선생님 김승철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이곳은 출고한 고객분들이 알아서 입소문을 내주신다고 하는 전시장이죠. 바로 송파 전시장에 나오게 됐습니다. 이곳에서 오늘 저는요, i4 eDrive 40이 가진 세 가지의 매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근데 혹시 여러분 그거 아셨나요? BMW의 모든 딜러사들 중에 도이치모터스가 전기차의 판매를 가장 많이 한 딜러사라는 것입니다. 또한 2023년이 되면서 국내에서 전기차 보조금 정책에 좀 변화가 생겼죠. 그래서 더욱 궁금한 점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부분에 대한 정보도 여러분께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저와 함께 i4의 매력에 빠져보실까요? i4의 첫 번째 매력은요, 멋들어지고 스포티한 또 하나의 더 4 그란 쿠페라는 점입니다. 더 4 그란 쿠페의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 요소들을 그대로 갖고 있죠. 길게 만들어진 휠베이스와 짧은 overhang, 그리고 4개의 frameless door는 BMW 4도어 그란 쿠페 디자인의 공식이기도 합니다.
그 대신에 전기차로 바뀌면서 달라지는 특징이 몇 군데가 있는데요. 일단 kidney grille은 막혀있는 디자인으로 바뀌죠. 그리고 측면에서의 도어 핸들은요, 수납 형태로 달라지게 됩니다. 또한 배출가스가 없기 때문에 깔끔한 리어 디퓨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는 전기차이긴 하지만 전기차의 티를 내지 않는 그런 종류의 전기차라는 뜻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i4의 인테리어를 좀 보여드릴게요. i4의 운전석에 앉으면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운전자를 감싸는데요. 12.3인치 크기의 클러스터와 14.9인치 크기의 컨트롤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스타트 버튼과 기어 selector에 적용되어 있는 iBlue 색상의 액센트와 D range의 왼편에 B 모드가 적용되어 있는 점도 엔진 모델들과의 차이점입니다.
i4의 두 번째 매력은요, 전기차이면서도 여전히 BMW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BMW에서 기대하는 주행 능력과 품질을 갖추었는데요. 전기차에서 무게를 가장 많이 차지하는 부품은 바로 고전압 배터리 팩입니다. 83.9kWh의 총 용량을 갖는 i4의 배터리 팩은 국내 법규를 만족시키면서도 매우 낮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 3 시리즈 세단과 비교하면 무게중심이 무려 37mm나 낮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주행하는 중에 불필요한 기울어짐이 매우 줄어든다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앞바퀴와 뒷바퀴의 트랙의 폭이 3 시리즈 세단 대비 더욱 넓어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해지죠. 그리고 앞차축과 뒤차축에 실리는 무게의 배분은요, 50대 50에 가깝게 되어 있는데요. 그만큼 이 차의 몸놀림이 뛰어나지죠. 그리고 i4의 뒤차축에는요, self leveling 기능을 포함하는 에어 서스펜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즉 세그먼트를 뛰어넘는 높은 수준의 승차감을 갖고 있어요. 한스 짐머님이 조율한 BMW Iconic Sound Electric은요, 이 차에 타고 계시는 동안 여러분의 가슴을 웅장하게 해드릴 것입니다. i4의 또 다른 매력은 도로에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i4가 가진 세 번째 매력은 뛰어난 전기차라는 점입니다. 국내에서 인증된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429km인데요. 모든 전기차가 한겨울에는 주행 가능 거리가 제일 안 나오는데 거의 그 숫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봄부터 여름, 가을까지는요, 이 429km보다는 훨씬 더 탈 수 있다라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i4의 공기저항 계수는 불과 0.24로 시내에서 주행뿐만 아니라 고속주행을 할 때에도 전기차로서의 효율을 높게 만들어 줍니다. 또한 제가 지금 타고 있는 i4의 eDrive 40 모델은요, BMW의 5세대의 전기모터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요. 이 차에는 뒷바퀴에 340마력과 43.9kgm의 토크를 내는 강력한 전기모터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일상주행이나 아니면 스포츠 주행에서도 두루두루 만족감을 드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전기차에게는 매우 중요한 기준이죠. 충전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최대 205kW까지의 충전 속도에 대응을 합니다. 어떤 장거리 주행상에서의 편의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또한 i4에는 회생제동을 총 3가지의 단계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 외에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적응식 회생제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차가 전방의 교통 상황을 모니터링을 해서 거기에 가장 어울리는 회생제동의 단계를 스스로 똑똑하게 선택을 합니다. 운전자 입장에서는 매우 편리해지죠. 또한 i4는 실용적이기까지 한데요. i4의 기본 트렁크 용량은 470리터이고 2열 시트를 모두 폴딩을 하시면 1290리터까지 확대가 됩니다. 엔진이 탑재된 더 4 그랑쿠페와 동일한 수준입니다. 다음 들려드릴 소식은 여러분이 매우 반갑게 들으실 수 있는 내용인데요. 전시장 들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려는 좋은 소식은요, 바로 전기차 보조금에 관련된 것입니다. 2023년이 되면서 국내에서 적용되는 전기차 보조금에 대한 지급 기준이 좀 변화가 있습니다. 각 자동차 브랜드가 국내의 전기차 인프라를 보급하기 위한 노력에 대한 부분, 그리고 서비스 네트워크에 따라서 차등 지급되게 바뀌었습니다. 그 결과 BMW는 모든 수입차 브랜드를 통틀어서요, 가장 많은 브랜드 인센티브를 적용받게 되었고요. 차량 가격이 5,700만 원부터 8,500만 원 사이에 놓여 있을 경우에 전기차는 보조금의 50%를 적용받습니다. i4 eDrive 40은요, 그 차들 중에 가장 높은 326만 원의 보조금을 지급받는 그런 차입니다. 그래서 BMW가 한국 시장을 향해 해오던 노력들이 고객분들께 혜택으로 돌아가는 훈훈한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i4의 구입과 관련된 정보를 소개드릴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BMW i4의 구입과 관련된 여러 정보들을 들려드릴 도이치모터스 송파 전시장의 조용진 SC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도이치모터스 송파전시장 근무하고 있는 조용진 주임이라고 합니다.
용진님이 생각하시는 i4의 매력은 어떤 것입니까?
i4는 아무래도 이 날렵한 눈매를 가진 디자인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면이나 측면, 또 후면을 바라보았을 때 어떠한 각도에서 보더라도 역동적인 디자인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i4 모델에는 두 가지 모델이 있잖아요.
네.
혹시 고객분들께 어떤 분께는 이 차를, 어떤 분께는 저 차를 권하시나요?
기본적으로 40 같은 경우에는 또 가족용 또 차량으로도 주행이 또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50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중에 최초 이제 MHP 모델로 또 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만의 fun car나 이제 소장용 카로 특색 있게 타실 수 있게 그런 분들에게 또 추천을 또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에 차를 계약하면 대기 기간이 좀 길잖아요.
네.
i4는 좀 어떤 편이에요?
i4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전기차 판매 1위 또 딜러사인 만큼 꾸준하게 재고가 작년부터 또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또 가까이 있는 도이치모터스에 주신다면 저희 SC분들이 원활하고 또 적극적으로 응대해드릴 것을 약속을 좀 드리겠습니다.
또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는 i4를 구입하기에 좀 적절한 시기인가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네.
어떻습니까?
지금이야말로 i4를 또 구매할 수 있는 가장 시기라고 생각을 하는 게 또 무엇보다 보조금 혜택이 또 마련이 되어 있고, 무공해차 누리집 사이트를 가보면 지자체별로 보조금 현황이 잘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더 이어서 저희 도이치모터스만의 또 특별한 프로모션이나 이런 서비스 혜택을 함께 녹여서 이용을 하시면 누구에게나 말씀을 하셔도 아, 내가 정말 잘 샀다 라고 하실 수 있는 그런 i4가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아직 전기차는 시기상조라는 믿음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혹시 그러시다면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도이치모터스 전시장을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BMW의 모든 딜러사들 중에 가장 전기차에 대한 판매 경험이 많은 도이치모터스의 모든 SC분들이 여러분이 필요하시는 도움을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지금까지 카선생님과 함께하는 더 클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